자, 안녕하십니까. 아, 답이 보이는 영어, 원쌤의 답보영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과의 어, 내용은 My favorite thing, 즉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이과가 나왔는데, 사실은 우리가 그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다 살펴봤기 때문에 중요한 것만 간단간단하게 체크하면서 복습을 갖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토론토에서 이제 월요일 날 삼월 이십오일 날 이천십삼 년에 쓴 건데, 자, 과연 루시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뭔지가, 뭔지 한번 읽어봅시다. I'm a guitarist in the school band, so my guitar is really important to me. 이렇게 나왔네요. 나는 기타리스트죠. 학교 밴드에서. 그래서 나의 기타는 나에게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이제 so라는 연결사가 나왔는데, so라는 연결사는 이제 앞뒤 문장을 어떻게 이어주죠? 바로 앞이 원인, 뒤가 결과. 이렇게 이어주는 접속사가 so죠. 그래서 어, 학교 밴드에서 기타리스트가 원인이고요. 그 결과 내가 기타를 아주 소중하게 다룬다 이거죠. 만약에 이 앞뒤 문장이 바뀌어서 My guitar is really important to me가 앞에 나오고 I'm a guitarist in the school band라는 게 뒤에 나오게 되면, 즉 결과가 결과의 문장이 앞에 나오고 원인의 문장이 뒤에 나오게 되면 그때는 so가 아닌 어떤 연결사를 써야 되죠? 바로 because라는 연결사를 이용해서 써야 된다. 그래서 결국 so와 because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의 접속사예요. 그래서 혹시 문장이 바뀌게 되면 so가 아닌 because를 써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고, 나는 이제 I have three guitars. 기타가 세 개 있는데 small one, 작은 것이 바로 my favorite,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때 small one 했을 때 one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이때 one이 가리키는 것이, 그렇지, 바로 이 기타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좋아, 가장 좋아하는 것은 바로 가장 작은 기타를 좋아한다 이거죠. 세 개가 있는데 왜 그게 제일 좋냐? It's from Germany. 즉 그 기타는 이제 독일산이죠. 그리고 sounds beautifully, 소리가 어떻게 나요? 아름답게 나지. 우리 그 수업 시간에 했었었는데 이 sounds는 이제 무슨 동사죠? sounds는? 그렇지. 여기다 써볼까요? 우리가 look, sound, smell, taste. 아, 잠깐만. taste가 왜 이러지? taste, feel. 자, 이 다섯 개는 이제 우리가 감각 동사라고 부르죠.
감각동사는 결국 look, sound, smell, taste, feel 이 감각동사 결국 이형식 동사예요. 그러니까 이형식은 어떻게 생긴 거야? 주어, 동사, 보어지. 그러니까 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보어가 나와야 되죠. 근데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품사 뭐밖에 없죠? 명사나 형용사밖에 나올 수가 없지. 근데 우리 감각동사 뒤에는 반드시 뭐다? 형용사밖에 나올 수가 없다는 거 알아보세요. 그래서 look 형용사, sound 형용사, smell 형용사, taste 형용사, feel 형용사지. 만약에 여기에 부사가 나온다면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그러니까 여기도 sound가 감각동사니까 뒤에 형용사가 나온 거지. 만약에 이 beautiful이라는 자리에 beautifully ly를 붙여서 부사로 만들면 맞아요, 틀려요? 이러면 틀린 거지. 알겠어요? 그래서 sound 다음에 형용사 나온다는 거 알아두세요. 그런데 왜 자꾸 부사를 집어넣어서 틀리게 나오냐면 왠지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것은 아름답게 들린다. 왠지 부사가 자연스럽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나 문제집에서 주로 부사를 집어넣어서 보어 자리에 부사를 집었지만 사실은 뭐다? 보어 자리에 부사가 들어갔었다. 그래서 그것은 아름다운 소리가 들린다. 그래서 <clears throat> 형용사가 나온다는 거. 죄송합니다. 감기 걸려서. 알아두세요. Beautifully 부사 들어가면 틀려요. 사운드 다음에 감각동사 다음에 보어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래서 이제 기타를 어, 첫 번째 아이는 가장 소중하게 했고, 자, 두 번째 아이는 I have a cool cell phone. 나는 뭐야? 핸드폰. Cool이니까 멋진 핸드폰 있죠? I love it. 어, 나 핸드폰이 너무 좋아. 왜냐면 이 핸드폰은 has games, music, and a camera. 카메라도 되고 음악도 되고 게임도 되고. I watch T V and use the internet on it. 나는 어, 티비도 보고 뭐 인터넷도 하죠? 핸드폰으로. In fact, 사실 이 그것은 has everything, 뭐다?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어, 두 번째 이 애니는 뭡니까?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게 다 cell phone이네. 핸드폰, cellular phone. 자, 세 번째 아이는 뭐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지. 자, 세 번째 아이는 에드라는 아이인데. 자, I have some great soccer cards. 아, 나는 뭐야? 축구 카드가 많군요. I love them. 어, 나 축구 카드 너무 좋아해. 나는 축구 카드가 있는데 브라질 카드 열 장, 아르헨티나 카드 열 장, 스페인 카드 열다섯 장. Do you also have any cards? 너도 카드 있니? 묻고 있죠. Any 쓴 거 확인하시고. 이거 만약에 혹시 some을 쓰면 안 돼요. 됐어요? 네. 그래서 너 카드 있니? We can trade. 만약에 카드가 있으면 우리 trade 하자 이거지? 교환하자 이거지. 카드 만약에 카드 교환하자 이거지. 자, 마지막 아이는 뭘 또 전화보다. My favorite thing isn't really a thing. 어, 내가 좋아하는 것은 어, 물건이 아니네요. 바로 it's my pet cat. 바로 이렇게 명사 명사가 겹쳐 나오게 되면 어, 동격을 나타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 밀리이다. We have four cats in my family. 우리 가족은 고양이가 네 마리인데 특히 그 중에서 Millie's my favorite. 밀리가 제일 좋죠. 어, 이 밀리 고양이는 어, she's yellow. <coughs> 노란색이고 she has beautiful eyes. 눈이 아름답죠. 근데 이제 이 고양이는 uh, isn't very friendly to other people. 다른 사람에게는 친근하지가 않아. 하지만 난 그 이 밀리는 나를 엄청 따르고 좋아한다 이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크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일 과 이어서 우리가 이 과도 다 본문 암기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냥 빠르게 한번 훑어주고 어, 복습을 마무리하는 걸로 했습니다. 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했어요.